쌤만 너무 꽁거리 다 먹고 너무
우와, 차 어때, 기분이?
너무 좋아.
너무 좋아. 와. 이거 꼭 타야겠다. 여기 오면은.
이것 때문에라도 여기 자주 오게 생겼어.
진짜.
어, 너무 좋아.
이야!
엄마 여기 왜 정말 없지?
스마일?
어, 여는 여기 돈을 줘야
아, 거, 거기는 스마일이 있고 한쪽은 스마일이 없구나. 우와.
저기 나무 봐, 나무.
너무 멋지다.
운전 치아 운전 달라지.
채야 너무 잘해, 운전.
어.
어.
배드도 달 됐나요?
아주 안정적이야.
치아는 벌써 다른데 왜 우리는 단드 배드 달이 안
왜 이러세요? 안 돼요?
안 돼요?
했나요?
얌전히 계세요?
네.
와, 바람도 불고 아주 시원하고 좋아요.
어? 누구지? 누구야? 이거 삐삐 소리 낸지.
아, 아빠, 아빠가 눌렀어.
삐삐. 아빠 또.